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레쿠TV입니다. 오늘은 컵에 물 넣기 게임. 근데 아직도 지금 2020년인데 왜 아직도 크리스마스지? 헌달로 바뀌어야지. 제가 50라운드까지 깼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처음이네. 이거 처음인데? 이런 게 있었나? 자, 또 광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네트워크를 꺼주고. 안 꺼져. 꺼졌다. 자, 오케이. 예. 자, 뭐야 이건? 이거 가는 건가? 이건? 안 돼! 아, 됐네. 아, 징계. 왜 혔지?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아! 예! 트링! 예! 컵에 49%를 채웠습니다. 오늘 77, 이걸 어떻게 깨? 아, 이거 어렵네. 어렵네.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어우, 진짜. 이렇게 하는 건가? 오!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안 돼! 이걸 어떻게 깨냐고. 이걸 어떻게 깨. 완전 어이없네. 와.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깨? 광고 볼까요? <laughs> 광고 보기 싫은데. 아, 나 이 광고 너무 싫어. 건너뛰기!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해! 평점, 아! 완전 짜증나네. 응. 오예! 오예! 아우야. 자, 이건 이거겠지. 됐다. 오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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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예! 물에 78을 채웠습니다. 자, 이건 뭐야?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아! 아, 그럼 이렇게 막으면 되지? 응, 아니야. 뭐야? 에? 방금 뿌르릉 소리. 에? 이걸 맞췄네? 자, 이거는 이거겠지? 이걸 누가 먹게? 자, 84%를 채웠습니다. 이제 조금만 하면 됩니다. 이건 이거겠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구나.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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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속임수였는데, 뭐, 이거. 작은 네모 이거 속임수였네. 이것도 이걸 거야. 오예! 그럴 줄 알았어. 이거에 아니야? 이렇게? 응. 아닌데.
이렇게. 아! 아! 슬슬 짜증나기 시작한다. 아. 아! 아. 아. 어. 에이, 몰라, 몰라. 그냥 이렇게. 막해, 막해. 막해, 막해, 막해. 막해! 막해, 막해! 막하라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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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막해! 막해! 아! 아! 네, 에, 에, 노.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